신앙의 사계절 통합적 신앙 성장을 위한 공동체 장년 교육 모델. 신앙은 늘 한 계절만 걷지 않습니다. 어느 날은 봄처럼 다시 살아나고, 어느 날은 여름처럼 뜨겁게 흔들리며, 어느 날은 가을처럼 열매로 증명되고, 또 어느 날은 겨울처럼 조용한 깊이를 배웁니다. 우리가 준비한 12주 여정, 신앙의 사계절. 삶의 자리에서 믿음이 자라나는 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한 방향으로만 쭉 뻗는 직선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처럼 계절이 있어요. 봄에는 정체성을 세웁니다. 나는 누구인가? 를 다시 묻고 나 중심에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시선을 옮깁니다. 여름에는 위기와 치유를 통과합니다. 감정이 드러나고 문제도 올라오죠. 그런데 우리는 그 위기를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령님이 개입하시는 지점으로 읽습니다. 용서와 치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내 역할을 회복해가는 시간입니다. 가을에는 실천과 열매를 만듭니다. 예배 때 받은 감동이 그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일터에서 사라지는 습관으로 바뀌는 거죠. 지속 가능한 경건, 지속 가능한 제자도의 구조를 세웁니다. 겨울에는 통합과 파송으로 나아갑니다. 신앙이 더 깊어지는 계절이에요. 고통과 죽음 그리고 부활 소망의 언어를 다시 배우고 하나님 나라 비전을 품은 제자로 각자의 자리로 파송됩니다. 이 12주 여정은 그냥 좋은 강의가 아닙니다. ICEM 4단계 순환 구조를 따라 신앙이 지식에서 끝나지 않고 삶이 되도록 만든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하는 사람에서 멈추게 하지 않으시고 따르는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시작과 끝을 느낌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변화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사전사후 신앙성장 검사 후 리커트를 진행합니다. 무엇을 보냐면요, 세 가지예요. 첫째, 신앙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삶의 중심 진리인지, 어려울 때도 하나님 안에서 내 정체성을 붙드는지, 내 가치가 성취가 아니라 은혜에서 나오는지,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신앙의 관점으로 보는지 이걸 봅니다. 여기서 4번 문항은 영문항이라 반대로 코딩합니다. 둘째, 관계적 성숙입니다. 갈등이 와도 감정을 조절하며 반응하는지, 판단보다 경청을 먼저 하는지, 가정직장교회에서 친절과 따뜻함을 표현하는지, 그리고 감정이 올라올 때 통제가 어려운지 이걸 점검합니다. 여기서 9번 문항도 영문항입니다. 셋째, 영적 실천 습관입니다. 말씀과 묵상 시간을 확보하는지, 상황 속에서 먼저 기도로 반응하는지, 일상에서 작은 선한 행동을 실천하는지, 예배와 공동체 참여를 습관으로 붙드는지 이걸 봅니다. 여기서 15번 문항도 영문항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그냥 좋아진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하위 요인 평균을 비교하고 Cronbach's 신뢰도도 분석해서 여정의 변화를 객관적으로 정리합니다. 주차별 흐름은 이렇게 갑니다. 1주 하나님 나라로 출발합니다. 우선순위가 바뀌면 인생의 방향이 바뀝니다. 2주 형상과 정체성을 세웁니다. 정체성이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 3주 신앙 곡선을 성찰합니다. 멈춘 것 같아도 하나님은 빚고 계십니다. 4주 위기와 성령의 개입을 배웁니다. 위기는 실패가 아니라 전환의 문입니다. 5주 용서와 치유로 들어갑니다. 용서는 과거를 바꾸지 못해도 미래를 바꿉니다. 6주 공동체와 역할을 회복합니다. 내 은사가 흐를 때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7주 일상 실천을 시작합니다. 원싱 작지만 분명하게. 8주 가정과 직장에 적용합니다. 신앙은 집과 직장에서 증명됩니다. 9주 경건 훈련의 구조를 세웁니다. 구조가 신앙을 지킵니다. 10주 고통과 죽음, 부활 소망을 붙듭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 11주 하나님 나라 공동체 비전을 품습니다. 교회는 모임이 아니라 사명 공동체입니다. 12주 통합과 파송으로 마무리합니다. 따르는 제자로 세상 속으로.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의 신앙은 지금 어느 계절에 있습니까? 봄의 정체성, 여름의 치유, 가을의 실천, 겨울의 통합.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빚고 계십니다. 12주 신앙의 사계절. 다음 여정에 함께 걸어가겠습니다.